안녕하세요. 주식을 시작하기 전에 아무런 준비가 없으면 안 되겠지만 준비를 아무리 많이 해도 실전에서밖에 배울 수 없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작할 때는 초보라서 모르는 것도 많고 리스크도 많고 잃을 각오도 해야 되는데 사람마다 위험 감수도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좋은 기준이 잃으면 마음이 아프지만 생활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액수라고 생각해요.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많이 배우는 시기가 내가 생각했던 게 틀려서 투자에 실패할 때예요. 내가 분명히 맞다고 생각했던 게 왜 틀렸지? 이러면서 그 틀렸던 이유를 찾고 실수를 이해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멘탈 트레이닝과 공부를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액수가 너무 적으면 충분히 마음이 아프지가 않으니까 나의 실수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아서 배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스스로 별로 생각하지 않고 쓸 수 있는 돈을 2만 원 정도라고 정해놨어요. 이렇게 머릿속에 정해놓지 않으면 돈을 쓸 때 항상 효율적으로 쓰려고 너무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버리는 셈 쳐도 마음이 크게 불편하지 않은 액수를 2만 원이라고 머릿속에 정해놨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10만 원을 투자해서 2만 원을 잃었다면 버리는 셈 쳐도 마음이 별로 불편하지 않은 액수이기 때문에 제 실수를 충분히 후회하거나 고치려고 고군분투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만큼 배우는 것도 없겠죠. 그래서 실수하면서 배우려면 충분히 마음이 아플 만한 액수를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예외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내 인생을 여기다 걸어도 된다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특별하고 너무 확신이 있는 회사, 그리고 내가 주식을 시작하고 싶은 유일한 이유가 그 회사의 주식을 사고 싶어서라면, 그리고 충분히 조사를 해서 그 회사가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정말 100% 이상이라면, 제가 100%라고 이상이라고 말씀드리는 얘기는 스스로 100%라고 생각해도 당연히 100%가 아니잖아요, 확률은. 그래서 잘 돼야만 하는 이유가 너무 많아서 안 될 확률이 거의 없는 주식이라면은, 그렇다면은 내 생활을 흔들 만한 액수를 처음부터 투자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기회는 일생에서 몇 번 찾아오지 않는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 이런 경우로 하나의 산업에 꽂혀서 이거는 무조건 뜨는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주식 투자를 시작했었는데 <laughs> 결국은 잃었어요. 다행히 그때 돈이 많이 없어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큰 돈은 아니었지만 그때 충격으로 정말 많이 배웠고 그때 실패하길 정말 잘했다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경험이에요. 그 실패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비디오 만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